이번 달 스킨 추첨 다섯 명 뽑을 거임. 이제 하면 할수록 슬슬 귀찮아지니까 그냥 <laughs> 설명 없이 빠르게 할게요. 다섯 명 뽑을 거임. 첫 번째 당첨자예요. 귀찮으니까 그냥 빨리. <laughs> 오잉? 오잉? 키조씨님. 키조씨님 축하, 축하, 축하. 오케이. 그리고 다음 달에는 이제 부조관장 추가하는 거예요. 부조관장은 추첨권을 하나씩 얻기 때문에 일심님이랑 도먹다님은 부조관장이라서 추, 그 뭐냐, 추가를 했어요. 첫 번째는 키조씨님이고. <clears throat> 응? 뭐야? 난크. 아니, 이렇게 하지 말고 난 고래. 고래님. 아, 나 근데 고래님이랑 나 친추 안 되는 것 같은데? 오, 일심님? 다음에 <clears throat> 참고로 일심님은 저번 추첨에 제가 추가를 안 해가지고 깜빡하고 이번에 추가를 한 거예요. 신실함. 이제 마지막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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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내전하시는 분들한테 추첨해주는 거였어요. 여기 내전했던 사람들 아이디예요. 뭐야, 키조씨님 두 개야! 헐. 키조씨님은 두 개거든요. 왜냐면 내전을 총 네 번인데, 한 달에 네 번인데 네 번을 다 참가, 참가를 하셔가지고 키조씨님은 두 개였고 키조씨님이 두 번 당첨됐네요. 축하 축하. 그럼 우선 당첨된 사람들 먼저 좀 보내볼까요? 음, 봅시다, 봐, 봅시다. 누구죠? 롤리폴리에서 긴 말이 왔는데 <laughs> 누가 족장한테 갠 메시지를! 누구, 누구일까? 누굴까? 아, 이거 번호를 딱 보여주고 싶지만, 나한테 연락하라고 딱 보여주고 싶지만, 내가 이제 참을게요. 나중에 뭐, 뭐, 족장 번호가 궁금하면 뭐 따로, 따로 저, 저한테 연락 주세요. <laughs> 개소리. 응, 개소리. 뭐 필요하시면 뭐 따로 이렇게 뭐, 이렇게 긴 말로, 롤 긴 말로, 어, 혹시 번호가? 이러면 제가 뭐 생각은 해볼게요. 이랬는데 아무도 안 물어보죠.
야, 댕댕아, 일로와. 댕댕! 댕댕! 왕. 축하축하. 이번 달, 이달 스킨 당첨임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아! <laughs> 뭐야, 이거 한정판 아니야? <laughs> 대박. 이제 키다리 아저씨님 두 개 맞죠? 지금 알피가 좀 모자라가지고. 와, 존나 꾸진 거 나왔다. <laughs> 알피가 좀 모자라서 이제 키조씨님 줬고, 유신님까지. 제가 이제 알피가 이제 내일 들어오거든요. 내일 오천 알피 들어오면 내일 나머지 분들 드-, 보내드릴게요. 와! 이거 좋은 거 아니고 개꾸진 거. 음. 유심님 축하해요. 이제 난고래당님이랑 신실함님 두 분 보내줄 테니까 못 받으면 저한테 왜 안 줘요? 하고 따지세요. 오케이, 수고.